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텔론입니다. 오늘의 해볼 야무진 광고는 무엇인가? 새로 나온 신작 구월 사일에 출시한 게임이고요. The King of Fighter AFK. 여러분들 킹 오브 파이터 알고 계시죠? 솔직히 킹오파 하면은 이제 격투 게임의 그 근본 아니야? 킹오파 에이에프케이가 보니까 킹오파 구십팔을 네오지오 포켓으로 이식한 버전인 The King of Fighters 알투라는 게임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제 그 비주얼을 이제 영감을 받아가지고 나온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이제 또 보면은 스킬 같은 것도 잘 구현을 해놨다고 하는데요. 이거 스킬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The King of Fighter AFK 큐! 어, 이게 구십팔 버전이고 킹오파 이제 에이에프케이에선 저렇게 나옵니다. 이오리 이천에선 저런. 그러니까 이게 도트로 재해석한 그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어, 완전 에스디하게 좀 귀염귀염하게 나왔네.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을 잘 해놨다고 하는데 제가 한번 이거 야무지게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죠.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시간을 가져가야겠다. 어, 게임을 했는데 텔론이 개 못해가지고 샷건을 쳤어요. 샷건을 쳤는데 어라라! 갑자기 게임 속으로 들어가. 사람을 도와주고 싶다면 저를 따라오세요. 당신의 힘으로 파이터를 강화할 수 있어요. 아테나를 터치할까요? 레벨업 버튼을 눌러 아테나에게 힘을 불어넣어주세요. 좋아요. 이제 훨씬 수월하게 적을 상대할 수 있을 거예요. 아, 미션이 완료되었어요. 터치해서 보상을 받고 앞으로 날아가 봐요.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키우기 게임 형식의 방식입니다. 오, 스킬 모션이 근데 좀 이쁘네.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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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캐릭터 이름이 이오리 맞아. 이오리 스킬이 정, 정확하게 구현이 돼있네. 야가미 이오리 킹오파 구십오 스타일. 나랑 나이가 똑같으시네. 아, 이게 약간 보니까 시리즈별로 뭔가 인기 있던 캐릭터들이 나오나 보다. 보스 호출을 눌러서 스테이지 클리어. 아, 저런 식으로 일정 스테이지 깰 때마다 보스 한 번씩 깨주는 그런 느낌이네. 지금 보니까 여기에서 나오는 인기 캐릭터들 중에 기본으로 얻을 수 있는 게 지금 방금 뽑아봤던 킹오파 구십오에서 나온 이오리. 지금 얘는 킹오파 십일에서 등장한 아테나라고 해요. 얘 말고도 네스츠쿄라고도 있네. 네스츠쿄가 이제 킹오파 구십구에서 나온 앤데 걔는 뽑아야지 얻을 수 있다고 해요. 아, 여기서 이런 거 볼 수 있구나. 와, 장거한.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장거한은 좋아했어. 장거한 개귀엽게 나오네. 일러스트가 다 잘 뽑혔네. 슈네이, 카구라, 로버트. 어, 얘, 얘, 얘! 얘 이름이 베니마루였구나. 얘 맨날 그 썬더볼트 날리는 애. 저 친구, 어? 으흐흐흐.
하.
<laughs> 오, 뭐야, 또 울트라. 그냥 히나코를 뿌려버려. 그냥 울트라 파티 완성. 어? 야, 맞네. 바이스 선택권? 우와! 어? 주머니 보소. 광고 제거 체험하기. 광고 제거. 오, 뭐야, 광고 제거를 칠 일이나 체험시켜줘? 이거거든! 야, 그래. 솔직히 너희들 어? 재미없는 게임이면 칠 일도 안 하고 그냥 꺼버리잖아, 하루만에. 일단 칠 일 주니까 그냥 try try 해봐. Try try. 어, 이건 뭐냐? 스타터 미션을 클리어하고 풍성한 보상을 획득하세요. 루비 이십일만 개! 야, 일단 별거 아닌 것 같으면서도 개 좋아 보임. 아, 뭐 잠깐만, 나 진짜 노예긴 한가 보다. 도파민에. 그냥 노예에 있는 도파민이 구천구백구십구 퍼센트 상승했어. 신규 기능 상점 메뉴가 사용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마참내 뽑기가 나왔다. 최초 소환 시 레전드 파이터 특별 지급. Let's go! 어. 셀미! 모두 열기. 제가 지금 오백삼십칠 스테이지라고요? 일 등은 팔백십오고? 아, 개 얼마 안 되는데? 안 되겠다. 랭킹 한 오십 등까지만 노려봐야겠다. 아, 잠깐만, 이거 뭐야? 쿄? 쿄는 못 참지! 야씨, 이렇게 퍼주면 뭐가 남나요? 십사만 원만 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랭킹 보드도 있다는데 랭킹 보드 어디서 봄? 지금은 아직 못 보나? 어? 일단 이름 바꿔야겠다. 어? 이호 이호! 이, 이호 장풍? 이호리 하니까 그냥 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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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나네. 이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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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풍맨 좋다. 그 랭킹도 여기 있네요. 나 지금 이백 등이야. 오늘 오늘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패스 열렸고. 근데 예로부터 맨날 말했지만 패스는 웬만해선 사는 게 맞다. 에라이씨, 모르겠다. 이게 방치형 게임들은, 그러니까 AF 게임 게임들은 사실 딱 마음을 먹고 찔끔찔끔 올리는 것도 재밌지만 나처럼 과금러 유저분들은 일단은 총알을 싹 장전을 해놔. 그리고 한 번에 spec up을 쫙 해! 그 다음에 시원하게 달려가지고 몇 스테이지까지 가는 건지 보는 거야. 이거 다 합치면 백오십만 개 된다고요? 야, 그러네. 루비가 천이 아니라 천 케이인데? <laughs> 텔론 부자야. 골드러시도 있네. 어, 아, 골드. 그래! 아, 아, 근데 개웃기다. 딱 골드 필요하다 하니까 튜토리얼에서 딱 골드를 알려주네. 이게 약간 그 성장 던전 같은 느낌이네요. 아, 이게 달파이트, 이게 또 여러분들 캐주얼하다고 해서 전략이 없는 건 아니거든. 일단 지금은 전략 없이 깨겠습니다. 왜냐면 솔직히 이런 게임들은 시작부터 뭐 공략을 보고 뭘 하니 하면은 게임에 흥미를 잃어. 그치, 좋아하는 캐릭터 그냥 빨면서 으히히 하는 거지. 쿠폰은 어디서 입력하지? 쿠폰, 텔론 쿠폰 입력해야겠는데?
못 참겠는데? 자, 일단은 기본으로 지금 뿌리고 있는 킹오피스백 사용하면 바로 십만. 그리고 이제 내가 사정사정해서 만든 텔론 킹오파 AFK 이것도 무려 십만. 여러분들은 이제 부자예요. 야, 근데 이렇게 해도? 이렇게 해도 내가 십만 원을 안 질렀어. 미안하다. 이건 현질 못 참겠다. 그래도 광고 받은 기념으로 패키지는 다 사볼까? 자, 일단 일괄 획득 한번 하고 뽑기 한번 시원하게 들어가 볼까? 와! 야, 오천구백 개 있다. 살다 살다 육천 뽑은 처음 보네. 일단 그거 뽑아보도록 하자. 오, 뭐야 이거. 야, 갑자기 전설이 복사가 된다. 린! 모모코! 어? 싸구려 쿄! 싸구려 쿄 투 버전! 아, 얘가 레전드네, 레전드. 오늘 빨간 레전드들을 많이 모으는 걸 목표로 해보자. 레오나, 아테나, 마이, 이오리, 큐가 좋다고? 얘네 이름 뭐야? 안토노프? 이런 젠장! 어? 맞네! 지금 내 바탕화면에 있는 애가 좋은 애구나! 아니, 광고주는 답을 알고 있었어! <laughs> 어? 얘 레오나인데 얘는, 얘는 찌끄레기 레오나야? 아, 오로치, 레, 오로치 레오나 이걸 뽑아야 되는구나. 얘는 파랑머리가 아니잖아. 어? 프리미엄 소환? 아, 프리미엄 소환에서 뽑을 수 있는 거야, 저 레전드인 애들은? 일단은 파이터 소환 레벨 오까지만 가봅시다. 자, 프리미엄 소환 가능해졌습니다. 나 이제 인생 폈어. 슛! 프리미엄 뽑기 들어가자! 어? 이런. 한 번 더! 이번에야말로 들어가자! 어? 이번에야말로 들어가자! 어!
아니야.
어? 이번에야말로 들어가자. 어! 아, 안 뜨나 보다 하고 그냥 잡치고 있었는데 이게 떠버렸네. 이거 미친 혜자 게임 아니야. 자, 레오나도 한 번에 뽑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쇼. 응, 아니야. 여기서 끝이 아니다. 이거 삼백 분만 다 합시다, 일단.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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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야, 나머지는 큐 뽑겠습니다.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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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쿠사나기 쿄! 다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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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쓰지 말걸!
하지만 걱정하지 마. 이거는 내 힘으로 뽑을게. 응, 아니야. 자, 일단 오로치 이오리 넣어주고, 료 넣어주고, 아테나, 레오나, 마이도 있다 했는데 마이? 아니 근데 내가 분명히 뽑았는데 마이? 아니 분명히 뽑았다니까 마이? 봐봐 여기 마이 없네. 아, 있네? 텔론아 너 못 뽑았어. 마이가 없으면 어쩔 수가 없구나. 마이 없으면 장거한을 <laughs> 넣을 수밖에 없어. <laughs> 이미 정석 조합이 아니게 됐잖아. 레오나도 그냥 나가. 어? 표 두 마리 써야지. 이거거든. 이제 솔직히 좀 세겠다. 참고로 저는 그냥 지금 당장은 느낌만 보고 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런 거 능력치 보면서 하셔야 됩니다. 지금쯤 되면 랭킹 얼마나 올라갔을라나? 아까 이백 등이었거든요? 야 뭐야! 아니 아까 분명히 이백 등이었는데! 야! 잠깐만, 도태당했다! 암흑무도관 던전이 뭐지? 파이터 레벨업에 필요. 아, 아까는 그 골드였고 여기서는 이제 경험치 주는. 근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이런 게임들이 은근히 빡세게 해 사람들이. 오, 개멋있어. 그냥 바로 이엑스피 먹어버리게. 여기도 맨날 맨날 더 돌아줘야 되네. 오, 이것저것 개많이 열렸어. 그리고 오늘 진짜 현질 별로 안 했기도 했고, 현질을 했지만 결국 이 게임은 노력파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저보다 한두 시간 빨리 하신 분들 한 푼도 안 질렀는데도 저를 개처바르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몇십 시간 뒤에 저는 강해지겠습니다. 혹시나 이 게임 어, 재밌어 보이실 분들이 있다면은 지금 고정 댓글 링크 음, 다운하고 킹오파 AFK 지금 당장 다운해서 나 이태구 한번 이겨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재밌었고요. 개인적으로 조금 근데 한 줄 평 해드리자면은 생각보다 그 중간중간에 계속 도파민을 주고 또 이제 매력적인 아이피인 이 킹오파를 이용한 그런 부분 때문에 지루할 틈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목표의식을 되게 세게 세게 잘 줘가지고 몰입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난 이거 내가 <laughs> 봤을 때 방송하고 하는 것보다 방송 끄고 난 뒤에 지금 자고 일어난 뒤에 내가 얼마나 강해져 있을지 너무 기대돼. 아무튼 오늘은 요이꼴지. 다음에 더 재미있는 킹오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I'm 텔론. Thanks for watching my video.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두둥.